네, 안녕하세요. 다니고 캠핑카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십오 년식 일종 보통 운전 가능한 카운티 롱바디 스윙도어 차량으로 제작된 카운티 롱바디 캠핑카예요. 보시면은 이제 스윙도어, 스윙도어라 이제 카라반 출입문 따로 안 달리고 이제 이렇게 미닫이로 들어가는 거고요. 옵션 보시면 이제 스윙도어 일종 보통 이제 리무진으로 들어가서 이제 통유리로 들어가고요. 뒤쪽에 이제 천이백짜리 카라반 창문 들어가고요. 어닝은 사 점 오 미터짜리 들어갔고요. 태양광은 삼백삼십짜리 세 장 들어가 있어요. 스포일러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스포일러로 따로 들어갔고요. 반대편도 천이백에 오백짜리 카라반 창문, 그 다음에 이제 이 인 의자, 보조의자 있는 쪽도 이제 카라반 창문 천이백에 오백 들어가 있고요. 앞쪽도 이제 순정 스포일러 들어가 있고요. 신형이라 이제 이렇게 사이드미러 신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토기어예요. 실내 보시면 화장실은 가운데 구조 해서 이제 들어가 있고요. 천장 엠보싱은 그레이 플러스 아이보리 조합으로 들어가 있고, 뒤쪽 보시면 이 인 의자 그리고 보조 의자 있어서 총 오 인 구조 변경 완료된 차량이에요. 테이블은 이제 슬라이딩 테이블 레프트 들어가 있고요. 스윙도어 차량이라 이제 모기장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냉장고는 백십구 리터짜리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컨트롤러는 저희는 항상 출입문 위쪽에 돼 있고요. 가장 쉽게 단순하게 이제 패널 형식으로 돼 있어요. 뒤쪽 보시면 싱크대가 이제 넓어지죠. 화장실 가운데 구조는 싱크대가 넓어지고요. 전기온수기는 여기 쪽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슬라이딩 이제 장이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는 싱크대 밑에 들어가 있고, 뒤쪽 보시면 이제 모기장, 암막, 카라반 창문 이제 다 들어가 있고요. 티비는 사십 인치 들어가 있고, 에어컨은 캐리어 육 평형짜리 이제 그렇게 들어가 있어요. 서랍장은 이제 버튼 형식으로 잠금 버튼 다 되어 있고요. 뒤쪽에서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상부장 아래는 터치등, dimmer 기능 가능한 터치등 들어가 있어요. 저희 메인 등도 이제 이런 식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터치 형식이고요. 화장실 쪽 보시면 이제 코너 세면대 들어있고 이동식 포타포티 들어가 있고요. 통창문이라 요건 이제 환풍기만 위쪽에 들어가 있어요.
맥스팬은 이제 이렇게 이 자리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앞쪽에 이 구조, 화장실 가운데 구조는 이제 U자 레일 커튼이 이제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의자 테이블 리프트 낮춰서 이제 소파 형식으로, 침상 형식으로 가능하게 돼놨고요. 히터는 엠디형 무시동 히터 저희가 따로 들어가 있어요. 어, 지금 차량은 이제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제 뭐 문의사항이나 차량 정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